안녕하십니까, 에이치엘포 씨브이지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벽새님이 이 노트 텐 어, 안오미를 요청하셨습니다. 요청하셨는데 어, 안드로이드 버전이 십일이라서 어, 안된다고 말씀드렸는데, 예, 십일에서도 작동될 수 있게끔 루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폰을 부팅시킵니다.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고 반대쪽 케이블은 폰 충전 단자에 삽입시키면 되겠습니다. 지금 폰이 부팅이 되죠. 루팅에 사용된 폰은 삼성 갤럭시 Note 텐 파이브지입니다. 아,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버전이 십일 버전입니다. 예, Screen to Auto user 권한이 나왔죠. 그러면 이때 예, 꼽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화면이 나오죠. 차량에서 웹 사용 계속 하려면은 잠금 해제 계속 합니다. 여기서 위로 swipe 계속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요청하는 권한 다음 폰에 핫스팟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예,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메인 메뉴가 나타납니다. 예, 키패드 활성화는 저 차량에서만 나오는 거니까요. 어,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잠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차량용 웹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예, 카카오 내비는 삼 점 오십칠 점 일, 안드로이드 오토는 칠 점 일 점 육일사오칠사 릴리즈 최신 버전입니다. Screen to Auto는 삼 점 육 점 이입니다. 예, 그러면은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죠. 예, 여기 Screen to Auto 클릭. 그러면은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메인 화면입니다. 여기서 응용 프로그램 클릭하면은 폰에 설치된 어플리케이션이 아이콘이 이렇게 다 뜹니다. 여기서 아이콘 더블 클릭해도 바로 실행이 되죠. 여기서 네, 파일. 그래서 투애니원에 여기 홈 버튼 눌러도 되고, 요건 뒤로 가기 눌러도 되고, 뭐 여러 가지 버튼이 있으니까요. 원하는 거 하시면 되고, 넷플릭스. 네, 넷플릭스도 뭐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됩니다. 다음 마지막으로 유튜브 확인하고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안 쓰는 전자제품들 당근하고 한 백삼십만 원 벌었나?
Перебраться в футбольный клуб Кардиф, но, к сожалению, чем эм, Уотфорд напоминает Дортмунд уже в обойме, и это очень кстати. Передача штрафную на Фернандо Льоренте, и понятно, что ожидать вот такой. Хунмин идет штрафную, Кэткарт против него.
네, 유튜브도 이상 없이 잘 나옵니다.
Мяч в руках у сквозь сразу двух футболистов Тоттенхэма. Подача в штрафную, Трой Дини. В последний момент у него с головы.
참고하시고요. 버전, 그 다음에 설정 들어가서 조금 휴대전화 정보, 소프트웨어 정보 십일이죠? 안드로이드 버전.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벽새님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화면에 또 뵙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